오늘은 질병의 원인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건강하게 오래 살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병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왜 인간은 질병으로 고통을 받아야 합니까? 건강할 수는 없을까요? 일생을 질병 없이 건강하게 사는 방법이 있을까요? 모든 결과는 반드시 원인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프시지 않습니까? 아프다면 반드시 아픈 원인이 있습니다. 넘어져서 아픈 경우도 있고 또한 남에게 얻어맞아서 아픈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 이유도 없는 것 같은데 아픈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 죽겠어서 병원에 가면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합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프다고 하는 결과는 아플 수밖에 없는 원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아픈 원인을 알면 그 아픈 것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대의학으로는 고혈압의 원인을 모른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고혈압을 고치지 못합니다. 다만 약으로 관리만 할 뿐입니다. 원인을 모르니 고칠 수 없고 고칠 수 없으니 평생 약으로 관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혈압에 오게 된 원인을 안다면 고칠 수 있습니다. 물론 원인을 알기 때문에 예방도 가능합니다. 이것은 고혈압뿐만이 아니라 모든 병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병의 원인을 안다면 병을 고칠 수 있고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돈을 잃으면 적게 잃은 것이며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은 것이다. 그러나 건강을 잃게 되면 다 잃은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돈을 잃으면 다시 벌면 됩니다. 그러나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게 됩니다.
한번 신용을 잃게 되면 다시 회복하는데 많은 노력을 해야 하고 투입을 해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명예를 잃어버리면 회복하기 위해 많은 수고를 해야 하기 때문에 많이 잃게 됩니다. 그러나 건강을 잃게 되면 다 잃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회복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병들어 있으면 돈도 명예도 다 잃게 됩니다. 경제적 어려움은 물론 간호해야 하는 가족까지도 고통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아프면 어디를 찾아갑니까? 병원이나 또는 한약방을 찾아가기도 합니다. 아니면 스스로 민간요법을 하기도 합니다. 아니면 그냥 참고 견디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파서 병원을 찾아가게 되면 의사가 환자들을 진료합니다. 상담을 하고 피를 뽑아 검사합니다. 내시경 검사도 하고 씨티도 찍고 엠알아이도 찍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오줌과 대변을 받아서 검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당신은 무슨 병이 있다. 어떤 곳에 문제가 있다. 또는 크게 문제가 없다. 조금 쉬면 나을 것이다. 등등으로 진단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처방을 내리게 됩니다. 이 처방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당신은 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또 어떤 운동을 하면 좋겠습니다. 또 약을 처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약을 먹게 되면 좋아지기도 하지만 부작용으로 인해 더 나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약으로 치료되지 못하는 성인병들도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처방을 합니까? 당신은 빨리 수술을 해야 되겠다 는 처방을 하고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현대의학으로는 병의 원인을 잘 모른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특히 성인병의 원인을 모릅니다. 다만 수술이나 약으로 관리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불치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불치의 병은 없습니다. 어느 병에 걸리면 무조건 죽는 병이 있습니까? 지금까지 어떠한 병에 걸리면 무조건 죽어야만 하는 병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고치기도 하고 못 고치고 죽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불치병은 없습니다. 모든 병은 고칠 수 있습니다. 못 고치는 것은 원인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어느 의사께서 방송에 나와서 하는 말이 불치병이 있다. 한 번 걸리면 고치지 못한다. 그 고치지 못하는 불치의 병이 고혈압이다. 그러므로 고혈압이 오면 평생 고칠 수 없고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을 여러분도 들었을 것입니다. 고혈압을 왜 고치지 못할까요? 왜 못 고칠까요? 그것은 고혈압이 온 원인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원인을 알 수 없기 때문에 고혈압을 예방도 못하고 고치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혈압이 온 원인을 안다면 고칠 수 있고 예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고혈압이 뭐냐? 혈압이 높은 것을 말합니다. 심장에서 혈액을 통해 영양분과 산소를 세포 곳곳에 보냅니다. 그런데 혈압이란 동맥혈관벽에 대한 혈압의 압력을 말합니다. 심장이 수축하여 동맥혈관으로 혈액을 보낼 때의 압력이 가장 높은데 이때의 혈압을 수축기 혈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혈액의, 혈액이 전신의 세포를 돌고 돌아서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때의 혈압을 이완기 혈압이라고 합니다. 통계적으로 수축기 혈압이 백이십에 이완기 혈압 팔십을 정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고혈압은 뭐냐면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힌 곳이 있게 되면, 즉 동맥경화가 되면 혈액을 각 세포에 보내기 위해서 압력을 세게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고혈압의 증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이가 많게 되면 고혈압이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이가 먹게 되면 혈관이 좁아지고 피가 탁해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혈압이 높아집니다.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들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정상 혈압을 넘어 고혈압이 있다는 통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그러면 지금부터 질병, 특히 성인병이 오는 세 가지에 대해서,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 인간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병은 인간의 구조와 기능을 잘못 사용하는 데서 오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마음과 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마음을 영인체라 하고 몸을 육신이라고 부릅니다. 인간의 몸, 육신은 둘로 구성되어 있고 두 가지의 기능이 있습니다. 보이는 몸과 보이지 않는 육신, 본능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이는 몸은 눈과 귀와 입, 코, 손, 발 등 보이는 사지백체를 말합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부분인 본능성이 있습니다. 배고프면 먹고자 하는 식욕이 있고 좋은 집, 좋은 옷을 입고 싶은 또 성욕과 편하고자 하는 본능성, 즉 의식주, 성의 욕구가 육신의 내적인 부분인 욕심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마음적인 부분인 영인체도 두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영적 실체인 영체와 보이지 않는 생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영체는 실체입니다. 영적으로만 보이는 실체입니다. 그리고 내적인 부분인 생심이 있습니다. 이 생심은 본래부터 갖고 있었으며 인간의 본연의 마음이기 때문에 본심이라고 표현합니다. 그 본심은 무엇이며 무슨 기능을 합니까? 지정의의 마음이 본심입니다. 진리를 추구하는 마음, 참된 것을 찾는 마음이 있습니다. 즉 지적인 마음이 본심입니다. 그리고 아름다움을 느끼고 사랑하는 마음, 정적인 마음이 본심입니다. 또한 선을 행하려고 하는 의지적인 마음이 본심입니다. 모든 사람이 갖고 있는 성품, 즉 인간 본연의 마음인 본심이 바로 이 지정의의 마음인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구조와 기능입니다. 그러면 건강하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인간의 구조와 기능이 정상적으로 움직이면 건강한 사람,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데 병은 어디서 오겠습니까? 이 구조와 기능에 문제가 생겼을 때 병이 오는 것입니다. 몸의 병은 어디서 오겠습니까? 그것은 몸이 먹는 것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육신의 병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몸이 먹는 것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건강한 것도 먹는 것에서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몸은 무엇을 먹고 살까요? 첫째는 햇빛과 공기를 먹고 삽니다. 태양빛이 없다면 인간은 살 수 없습니다. 생활할 수도 없습니다. 태양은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지 모릅니다. 만약에 한 시간만 태양빛이 빛을 잃는다면 이 지구상에 살아있을 생명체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햇빛을 받고 살 때 건강해진다는 것입니다.
햇빛을 받지 못하는 사람은 병이 생긴다는 것을 현대과학은 밝히고 있습니다. 햇빛을 오랫동안 보지 못하면 암까지 걸린다고 합니다. 또한 공기입니다. 나쁜 공기 때문에 병이 온다는 것입니다. 특히 요즘 미세먼지가 심각하지 않습니까? 미세먼지가 나쁠 때는 외출을 자제하라고 합니다. 공기가 깨끗하지 못함으로 병이 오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공기오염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경제 발전을 위해 공기를 오염시킴으로 인해 많은 사람이 병을 앓게 되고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 병이 오는 것이 아닙니다. 공기가 좋고 햇빛을 잘 받을 수 있는 시골에서 사는 사람은 병이 없어야 할 것 아닙니까? 그러나 시골에서도 많은 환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또 무엇 때문에 병이 올까요? 두 번째로는 병의 원인이 음식물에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햇빛과 공기를 마시지 않고는 죽습니다. 공기에 있는 산소를 공급받지 않으면 인간은 오, 육 분 이내에 식물인간이 되거나 죽게 됩니다. 그래서 심장이 멈추면 심폐소생술을 통해 뇌에 산소를 공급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음식물을 먹지 않고는 살 수 없습니다. 물을 먹어야 합니다. 인체의 칠십 퍼센트가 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항상 수분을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매일 먹어야만 하는 물이 오염되어 있으면 그 물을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물을 오랫동안 먹다 보면 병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강원도 일부 지역에는 석회가 포함되어 있는 물을 식수로 사용합니다. 그러한 물을 계속 먹다 보면 석회가 몸에 축적되어 몸에 질병이 온다는 것입니다. 또한 오염된 물을 먹게 돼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염되지 않은 깨끗한 물을 먹어야 건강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음식입니다. 햇빛과 공기, 물은 공통적으로 필요한 것이지만 이 음식은 개인적으로 다 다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음식에서 병이 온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학자들이 아무거나 골고루 잘 먹어야 건강하다고 주장해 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무거나 닥치는 대로 먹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으면 설사를 하고 토하기도 합니다. 속이 안 좋다고 합니다. 그래도 계속 먹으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계속 먹으면 내성이 생겨서 괜찮기 때문에 계속 먹기를 강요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무거나 먹었습니다. 아무거나 먹는 것을 그렇게 잘 지켜왔지만 많은 사람이 점점 건강을 잃어가고 수많은 사람이 병으로 고통받고 있다는 것이 현실인 것입니다. 그런데 병의 원인이 먹는 데서 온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맞는 음식이 있고 맞지 않는 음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맞는 음식을 먹으면 건강하지만 안 맞는 음식을 먹으면 병이 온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을 지금까지 주장한 사람들이 있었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무시해 왔습니다. 전문가도 아니면서도 전문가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와서 골고루 잘 먹어야 한다고 하는 그 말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다르듯이 먹는 것도 사람마다 다르다고 하는 것을 몰랐습니다. 저희 건강센터에서는 상담을 통해서 자신의 몸에 맞는 음식과 맞지 않는 음식이 무엇인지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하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병이 오는 경우는 마음에서 오는 영적인 요소 때문입니다. 영적인 요소가 좋으면 몸도 건강했지만 그 요소가 나쁘면 그 영향을 받아 몸도 건강도 나빠진다는 것입니다. 병이 오는 영적인 요소가 바로 무엇이냐면 스트레스입니다. 남을 미워하는 마음, 원망하는 마음, 고통으로 인한 스트레스나 짜증을 내게 되면 몸도 나빠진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에서 살고 내 몸에 맞는 음식물을 섭취한다고 해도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먹은 음식을 소화시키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병의 원인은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햇빛과 공기입니다. 둘째는 음식물입니다. 세 번째는 영적인 요소인 스트레스입니다. 여러분이 건강하지 못하고 질병을 앓고 있다면 병의 원인을 어디서 찾아야 되느냐? 이 세 가지에서 찾아야 합니다. 햇빛과 공기인지 음식물인지 아니면 영적인서 오는, 영적에서 오는 스트레스인지 어디서 병이 왔는지를 알고 처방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원인을 찾아서 제거하게 되면 질병은 자연히 치유가 됩니다. 뿐만이 아니라 모든 성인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비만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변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토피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인류는 행복해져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건강해야 됩니다. 건강하게 살아야 됩니다. 아픈 사람이 없어야 합니다. 그래야 행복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행복은 멀리 도망가 버립니다. 건강을 잃으면 다 잃게 된다는 것은 행복을 잃는다는 말입니다. 햇빛과 공기를 깨끗하고 좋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자연을 보호해야 합니다. 자연을 아끼고 사랑해야 합니다. 돈을 위해 자연을 훼손하면 자신뿐만이 아니라 사랑하는 내 가족과 이웃과 친구들 그리고 후손들까지 피해를 받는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조그만 자신의 이익을 위해 자연을 훼손하지 않아야 합니다. 자연이 건강하면 모든 인류가 그 혜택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에게 맞는 음식이 있다는 것을 확실히 아셔야 됩니다. 나에게 맞는 음식을 먹으면 대변이 물에 뜬다는 것을 아십니까? 오늘 아침에 대변을 물에 띄웠다면 어제 먹은 음식이 내 몸에 맞는 음식이라는 것을 아시면 됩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려면 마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인들의 말씀과 같이 항상 감사하면서 산다면 영적으로부터 오는 악한 요소를 받는 것이 아니라 좋은 요소를 받게 되기 때문에 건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질병 없이 건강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